안녕하세요, 대파입니다. 자, 오늘은 건강보험료 일괄 납부되었을 때 근로자 햇살론이 가능한 방법이 있는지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온라인 햇살론을 조회해보고 이것저것 조회했는데 건강보험료 일괄 납부로 인해 부결났다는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이럴 경우 안타까울 따름이죠. 계속해서 조회를 하고 과조회까지 걸리는 경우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럼 어떻게 진행봐야 될까요? 핵심은 연금 보완이고요. 연금 납부 확인서를 보완해서 진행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 또한 모든 금융사에서 진행하는 건 아니고요. 맞는 금융사를 찾아 진행봐야 됩니다. 한 고객은 서민금융진흥원에서 가한도가 나오고 계속해서 건강보험 일괄납으로 부결났다고 서민금융진흥원에 전화하니까 연금으로도 인정해주는 금융사가 있다고 찾아보라고 안내받았다고 합니다. 그럼 이렇게 발품을 팔아 찾아봐야 될까요? 아니죠. 그렇기 때문에 저희 같은 상담사들이 있는 거고요. 로봇 알고리즘으로 찾기 어려운 것을 찾아내는 게 저희 영역이라고 생각됩니다. 그러니 이럴 경우 상담 한번 받아보시고요. 또 하나 문제가 되는 거는 건강보험료 미납에 대한 부분입니다. 이럴 때도 연금 보완이 가능할까요? 그건 좀 어렵다고 봐야 됩니다. 왜냐하면 회사에서 건강보험이 미납이라는 거는 연금 또한 미납일 가능성이 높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이럴 때는 재직기간이 1년 이상이라서 전년도 소득금액증명원이나 원천징수 영수증이 발급될 경우만 진행이 가능하시고요. 그 외에 재직기간이 1년 미만으로 짧을 경우에는 진행이 어렵다고 보셔야 됩니다. 자, 정리해보면 건강보험이 일괄 납부된 경우에는 연금으로 진행 가능한 금융사가 있고 그 금융사는 발품을 찾을 필요 없이 문의건을 통해 알아볼 수 있다. 그리고 건강보험이 미납인 경우 이때는 연금 보완이 좀 어려우시고요. 1년 이상 재직자에 한해서 전년도 원천징수 영수증이나 소득금액증명원을 통해 보완하여 진행을 볼 수 있다. 이렇게 정리드렸습니다. 자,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